안녕하세요. 제가 안색이 되게 안 좋죠, 지금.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 진짜 쌍꺼풀 사라질 정도로 많이 부었어요. 제가 오늘 이제 이번 달이 이제 1년째가 돼요. 이제 여기서 근무한 지 1년째가 되는데, 사실 1년째 되면은 다들 어디서든지 1년은 버틴다, 퇴직금 때문에 1년은 버틴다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최대한 이제 한 군데 직장을 잡았을 때 오래 일할 수 있는 데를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신중하게 결정도 해서 면접을 보러 다녔고, 또 너무 좋아하고 여기가 처음 올 때부터 너무 변호사님이 좋으셔가지고 꼭 됐으면 좋겠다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너무 집도 가깝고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됐는데, 이제 너무나도 항상 이제 저희 변호사님 되게 젊은 변호사님이세요. 젊은 변호사님이신데 그래서 되게 더 젊으시니까 단점이 많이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되게 신세대적이시고, 그러니까 사장이나 그런 나쁘게 말하면 꼰대라 그래야 되나, 그런 마인드가 없으시고, 오히려 그런 이제 회사에서도 이제 근무를 해보셨으니까 법무법인 같은 데에서도 소속돼서 이제 해보셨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직장인의 마음도 너무나 잘 아시고, 그래서 그런지 저희는 월차 반차는 따로 없지만 말씀드리면 언제든지 또 이제 시간을 이제 쓰게 해주시고, 오히려 막 저희 이제 업무 시간에 좀 피곤할 때 있잖아요. 피곤하거나 우리가 살면서 이제 몸이 안 좋거나 피곤하면 몸이 안 좋다 보이면은 바로 퇴근하세요 이러시기도 하고, 그리고 퇴근하세요 괜찮아요 이러고 퇴근시켜 주시고, 그리고 또 막 좀 피곤하다, 피곤해 보인다, 약간 꼼뻑꼼뻑 졸 일이 생긴다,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없을 때가 이제 한가할 때가 가끔 많거든요. 이 직업 자체가. 이제 그럴 때는 누워서 자라고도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누워서 이렇게 한숨 주무시라고. <laughs> 자도 된다고, 정말 괜찮다고. 그러니까 되게 인간적이시고, 되게 사람 같아요. 보통은 정말 변호사님들 이상하신 분도 많다는 얘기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정말 편하게 해주시고 많이 신경 써주시고 또 세심하시기도 하고, 생각지도 못한 부분들도 이제 챙겨주시고 과감하시거든요. 그래서 1년 동안 너무 이제 감사해서, 사실 1년 때 됐을 때 뭐 연봉 협상도 하고 뭐 그런다고 들었어요. 저는 이 직업이 처음이고 직장이 처음이기 때문에 되게 그런 거는 뭐 알아서 되겠지 하고 그냥 내넘겼거든요. 저는 일을 한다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고 그런 게 너무 감사했거든요. 오늘 이제 요번 달이 연봉 협상하는 달이었었나 봐요. 근데 협상이란 단어도 정말 소용이 없을 정도로 변호사님께서 너무 잘 이렇게 챙겨주시더라고요. 저는 생각지도 않았고 그냥 뭐 이대로 가도 상관없겠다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변호사님이, 그래서 제가 헉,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아 정말 저 감사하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게 맞나 싶어서 검색도 막 해봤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이렇게 오르는 경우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뭐 1%만 올라도 감사하지만, 그러니까 올려주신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렇다고 제가 능력이 막 월등하게 막 뛰어나게 된 것도 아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여기 사무실에 더 애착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더 애착이 생기고 내 집같이 정말 관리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변호사님도 항상 늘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업무를 하다가 이제 뭐 이렇게 업무가 없을 때도 있잖아요, 사실은. 그렇게 막 엄청 바쁠 때 또 엄청 바쁘지만, 그럴 때 다른 거 하는 것도 흔쾌히 자기 개발로 그냥 다른 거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 딴짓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나름 뭐 다른 거 하는 것도 그렇게, 그리고 다른 거 하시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막 개의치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평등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물론 위험은 있으시죠. 위험은 있으신데 좀 일하는 직원들 좀 편하게 해주시는 것 같긴 해요. 아, 진짜 얼굴이 너무 말이 아니네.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꿈자리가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잠을 잘 제대로 못 자거든요. 그리고 몸이 많이 붓고 코로나 이후로 살이 또 급격하게 5kg가 쪘어요. 그래서 5kg가 찌니까 몸이 더 안 좋아서 관리를 지금 조금씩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달려가 보려고요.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문득 오늘 제가 어제부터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던 게 큰애가 이제 사춘기가 왔나 봐요. 그래서 많이 부딪히는데 큰애가 12살이거든요. 이제 막 부딪히는데 너무 감정적인 소비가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 혼자 감당을 하니까 또 터무니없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아유, 그래도 같이 있었으면 혼내는 거라도 같이 혼낼 텐데 진짜 체력이 안 돼서 막 서럽더라고요. 눈물이 펑펑펑펑 나긴 했는데 앞으로 하나씩 제가 부딪혀가고 견뎌나가야 될 문제라는 걸 알면서도 그냥 서글퍼져서 어제는 하루 종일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여파가 오늘까지 온 것 같은데 나름 내 생각을 조금 돌이키긴 했어요. 왜냐면 둘이서 혼낸다고 해도 그러면은 그때는 아이가 더 상처를 받는 일이 생겼겠지라면서 위안을 하고 있어요. 힘내세요. 아자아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휴무인데 주임님은 별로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저를 위해 꽃을 사다 주셨습니다. 꽃 보고 힐링하라고 꽃 사다 주셨어요. 너무 예쁘다. 지금은 집에 와서 좀 쉬는 시간인데 오늘은 내일이 이제 주말이어가지고 애들이 친정엄마네 갔어요. 애들이 친정엄마네 가서 저 혼자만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나름 뭐라 그래야지, flex한? <laughs> 제 기준에 flex한 게 있는데, 제가 매월 받는 이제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는 화장품 서비스가 있어요. 제가 화장품을 쉽게 사지도 못하고 되게 고르지도 못해가지고 브랜드도. 그리고 근데 옛날에 정말 스킨푸드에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정말 화장품도 되게 잘 팔고 그랬거든요. 화장도 되게 잘해서 화장하는데 거의 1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근데 아이 낳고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이제 화장하는 법도 다 까먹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늘 그거 온 것도 있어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면서 먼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뭔가 이게 핑크가 이거는 오 깨끗하네. 그래? 아무래도 케이스가 예뻐가지고. 그냥 저번에 온 틴트가 이게 그거 말리는 거 좋은데 얘는 그거 약간 매트해가지고 얘는 글로스 틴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자다가 하니까 건조한 좀 그랬지. 밤 오일. 또 생각보다 되게 밤 오일 그런데. 와, 아, 이거 섀도우인가? 이게 또 상황들의 설명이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거든요. 그리고 짜잔. 너무 예쁘다. 글리터. 진짜 이거 완전 입자가 굵은데 핑크색 같은데. 이거 원래 나 좋아할 수 있을까? 봅시다. 아, 이거 빨리 아, 아이쇼 보다. 요즘 화장품이 아이쇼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카드 좀 카드. 귀여워. 똑같네. 열어볼까요? 아이쇼 너무 많아서. 짜잔. 제가 사용하는 색이 좋은데. 그러네. 저 사용하는 색이라서 많은 편인데.
뭔가 천이 아니라서 물론 그냥 닦거나 이러면
짜잔.
약간 하고 여기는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아이섀도우 넣고 여기 안에 넣고 토핑 넣어도 되고 브러쉬 같은 거 넣고. 거울이 거울이 좀 그리고